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육일오 남북 공동선언 이십오 주년을 맞아 잃어버린 시간과 사라진 평화를 되찾아야 한다라며 이재명 정부는 소모적 적대 행위를 멈추고 대화와 협력을 재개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하여 앞서 대북 풍선에 대해서 엄중 경고하고 현행범으로 체포하겠다는 강한 의지를 밝혔음에도 불구하고 어제 납북자 단체는 대북 풍선을 날렸고 경찰 역시도 엄정 대응에 나서겠다고 밝히고 인력까지 배치했는데도 불구하고 납북자 단체는 헌법에 보장된 표현의 자유에 해당한다며 납북자 송환 문제에 대한 해법은 없이 피해 가족들에게 집회 중단만 강요하고 있다며 어제부터 다음 달 십 일까지 임진각에 집회를 신고하는 등 바람의 영향을 보고 이번 주라도 계속 이어가겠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말귀를 못 알아듣는 듯합니다. 헌법 제삼십칠 조 이 항 명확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국가안전보장, 질서유지, 공공복리를 위해 필요한 경우 법률로 제한할 수 있다. 이미 대북전단 금지법이 존재하고 항공안전법, 지피씨법, 군사보호구역법까지 해당이 됩니다. 그런데도 납북자 단체는 표현의 자유로 포장하며 위법 행위를 계속 예고하고 있는데 뭐 이쯤 되면 보수 유튜버의 안보쇼, 안보장사와 다를 바 없지요. 표현의 자유 타령하로 국가와 국민 안전을 위협하는 시대 끝내야지요. 납북자 가족의 아픔을 이유로 정치 선동, 안보 도발 이용하면 어떻게 되는지 몸소 체험하게 해줘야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 내일 지 세븐 정상회의를 앞두고 국가안보실 일 차장으로 김현종 전 지작사 참모장을, 그리고 이 차장에 임흥순 주 캐나다 대사를, 삼 차장에 오현주 주 교황청 대사를 임명했습니다. 강훈식 비서실장은 김현종 안보실 일 차장은 국방부 미국 정책과 육군본부 정책실장, 청와대 국가안보실 국방개혁 비서관 등을 역임한 군 정책 분야의 경험이 풍부한 인물이다. 대한민국 안보 역량 강화는 물론이고 우리 군의 개혁을 이끌 적임자다라고 소개했습니다. 이미 충분하게 검증된 분으로 많은 분들에게 잘 알려진 인물인데 김태효가 말아먹었던 외교안보 분야 정상으로 돌려놓고 국격을 반석 위에 올려주시기를 기대해봅니다. 자, 그리고 김병기 원내대표가 원내대표단 인선을 발표를 했는데 원내 부대표로 초선 의원 열여섯 명을 내정을 하고 비서실장으로 이기헌 의원을 새로 신설한 지원실장에는 윤종군 의원을 임명을 했으며 원내 운영수석에는 문진석 의원, 정책수석에는 허영 의원, 원내 대변인에는 김현정, 문금주, 백승아 의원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국힘당이 법사위를 내놓으라고 으름장을 부리자 상임위 운영 규칙에 따라 이 년마다 교체한다는 규정을 준수하겠다며 법사위원장 교체 불가 입장 분명하게 하면서 법사위원장이 여당의 몫이라고 해서 소통이 안 되는 거 아니다. 소통은 신뢰와 대화를 통해 이루어지는 것이며 법사위 소속 여부와는 별개 문제다라고 못을 박았습니다. 아주 든든합니다. 그리고 민생법안 처리와 관련해서는 상법 개정안을 가장 먼저 처리하겠다. 상법은 매우 중요하며 코스피 오천 시대를 여는데 핵심적인 법안이다. 민생이 시급한 만큼 민생법안, 민생추경, 개혁 입법을 균형 있게 추진하겠다. 당, 정, 대 협의와 을지로위원회를 활성화해서 법안 처리 이전에 사회적 대화를 병행함으로써 해결책을 찾겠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앞으로의 활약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드디어 삼 대 특검이 시작됐습니다. 내란, 김건희, 채병 특검. 대한민국 현대사에서 가장 민감한 진실 삼 종 세트입니다. 자, 그런데 이 와중에 기레기 언론들, 한국, 동아, 조선 등등 하나같이 하는 말은 특검 과잉 수사하지 마라, 정치 보복이 되면 안 된다, 공정성 논란이 걸림돌이다 라는 등등의 기사를 써내고 있었습니다. 먼저 한국일보, 환부만 도려내야 한다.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이죠. 윤석열이 검찰총장 시절에 외쳤던 말입니다. 그때는 그렇게 과잉수사를 해놓고 이제 와서는 하지 마라. 이중잣대 그야말로 역겹습니다. 동아일보, 사초 객관 진실 그대로 지켜야 한다. 정작 특검의 본질을 흐리려는 프레임 씌우기죠. 객관과 진실이 중요하면 왜 지금까지 김건희 사건에는 그렇게 조용했습니까? 자, 그리고 조선일보, 이재명이 특검 임명으로 국면 전환을 노렸다. 지금 국면 전환을 노리고 있는 건 조선일보죠. 오광수 민정수석 의혹 덮으려고 특검을 만들었다는 자들. 수년간 쌓인 의혹에 특검 나서는 것이 당연한 것인데 이걸 정쟁 프레임으로 뒤집는 이 조선일보의 기술력 정말 역겹고 역겹습니다. 언론이 괜히 앞서서 수사 자제하라는 충고질을 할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 다 파헤쳐라. 그게 특검의 임무다라고 해야 할 텐데 역시나 언론의 역할을 하는 게 아니라 기득권 보호 협조자의 역할만 하는 듯해 보입니다. 홍준표도 이재명 정권의 칼바람으로 또 얼마나 많은 사람이 고통을 받을지라고 우려하면서 죄 지은 사람들이야 그 죄값을 당연히 받아야겠지만 무고한 희생자는 나오지 않았으면 한다라고 말을 했는데 혹시 본인이 무고한 희생자가 될까 두려우신가 본데 죄 있는 자는 두려워할 것이고 죄 없는 자는 두려워할 이유가 없는 정부의 모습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정청래 의원이 오늘 당대표 출마 선언을 가장 먼저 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성공을 위해 이재명 대통령과 한 몸처럼 하겠다는 포부와 함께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위한 정청래의 열 가지 약속을 말을 했는데 그중에는 당원 포상제, 당원 교육, 당원 콘서트 등을 실시하겠답니다.
정청래 의원을 시작으로 다른 의원들도 계속 당대표 출마에 나설 것으로 보여집니다. 현재로서는 지지자들의 입에 가장 많이 오르내리는 분이 정청래 의원과 박찬대 의원의 이름인데 누가 후보로 나오던 좀 서로 반목하고 흠집내는 일은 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정청래 의원의 열 가지 약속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저의 사사로운 이익을 내려놓고 오로지 이재명 정부의 성공만을 위해서 뛰겠습니다. 싸움은 제가 할 테니 대통령은 일만 하십시오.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위한 정청래의 열 가지 약속. 일. 국민주권시대 당원이 주인인 진짜 당원 주권 정당을 만들겠습니다. 저는 십 년 전부터 당원이 주인인 정당을 주장했습니다. 대의원 제도는 유지하되 대의원 투표제는 폐지하겠습니다. 당원이 진짜 주인인 정당, 민주당의 대한민국 헌법이 보장하고 있는 보통 평등선거, 전당대회 일 인 일 표제를 실현하겠습니다. 당대표도 한 표, 국회의원도 한 표, 권리당원도 한 표인 진짜 민주정당을 만들겠습니다. 원내대표 국회의장 경선 시 권리당원 참여 비율 이십 퍼센트를 상향 조정하겠습니다. 나라의 주인이 국민이듯이 당의 주인은 당원입니다. 당원의 권리 행사를 최대한 보장하겠습니다. 이. 내란 종식, 내란 세력 척결을 위하여 일로 매진하겠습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은 헌법의 적을 헌법으로 물리쳤고 민주주의의 적을 민주주의 힘으로 물리쳤습니다. 내란 우두머리 혐의자 윤석열 씨를 조속히 감옥에 보내겠습니다. 이제 헌법과 민주주의의 이름으로 내란 세력을 모조리 척결해야 합니다. 민주당과 국회 십이 삼 불법 계엄 내란 행위 조사 및 처벌을 위한 특별위원회를 설치하겠습니다. 삼. 첫째도 개혁, 둘째도 개혁, 셋째도 개혁입니다. 개혁의 아이콘이 되겠습니다. 개혁 작업은 육 개월 안에 신속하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검찰개혁, 사법개혁, 언론개혁의 고삐를 늦추지 않겠습니다. 당내 검찰개혁 티에프, 사법개혁 티에프, 언론개혁 티에프를 전당대회 즉시 가동해 올해 안에 삼 대 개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사. 내년 육삼 지방선거 승리를 위해 열린 공천 시스템, 공천혁명을 하겠습니다. 더 공정한 공천 시스템, 상시적인 인재 영입, 예측 가능한 공천 룰, 사사로이 아무도 흔들 수 없는 더 민주적인 공천 제도를 마련하겠습니다.
기초 비례대표 의원도 상무위원회 투표에서 권리당원 투표로 뽑겠습니다. 오. 전당원 투표제 상설화 당원 주권위원회를 신설하겠습니다. 당의 주요한 정책은 전당원 투표로 결정하겠습니다. 의원총회와 전당원 투표를 조화롭게 운영하겠습니다. 평당원 중심의 당원 주권위원회 업무를 위해 당원 주권국을 신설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육. 당원 교육을 강화하겠습니다. 필요하면 당대표가 교육연수원장을 겸임하겠습니다. 당대표와 당원 간의 소통을 위해 월 일 회, 일 회 이상 당대표가 직접 당원 교육 강사로 참여하겠습니다. 최고위원과 국회의원도 강사로 적극 참여시키겠습니다. 지역위원회 차원의 월 일 회 당원 교육을 의무화하겠습니다. 전 지역구에서 당원 교육의 열풍을 불러일으키겠습니다. 칠. 당원 포상제를 확대하고 연말 전당원 콘서트를 실시하겠습니다. 당원은 왜 전당대회 때만 모입니까? 정당 활동은 왜 재미없습니까? 당원도 잘 놀고 잘 즐길 자격이 있습니다. 연말이면 방송사에서 시상식을 하듯이 민주당도 연말 콘서트를 열고 그 자리에서 부문별 우수 당원을 표창하겠습니다. 팔. 스마트 정당 에스엔에스 위원회를 상설기구화하겠습니다. 당의 홍보를 강화하겠습니다. 민심은 스마트폰에서 손쉽게 직접 확인이 가능합니다. <clears throat> 당원과 국회의원의 에스엔에스 지수 역량을 강화하겠습니다. 에스엔에스 활동 지수를 당장 지방선거 공천에 반영하겠습니다. 구. 당원 정책 박람회를 연 일 회 개최하겠습니다. 당 정책위와 을지로위원회 주관으로 국민들 피부에 맞는 정책을 개발하고 정책 박람회를 통해 큰 정책은 큰 정책대로, 소확행 정책은 그 정책대로 발굴해 입법 제도화하겠습니다. 십. 당원존과 민원실을 통합하겠습니다. 당원이 수시로 당을 찾아오고 당에게 민원을 제기할 수 있는 열린 소통 공간을 제도화하겠습니다. 국회의원 일일 상담원 제도를 통해 국회의원이 국민과 당원의 민원을 직접 듣고 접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